알게 하셨나이다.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 뇌속으로 받은 이상은 이러하니라. 왕이여, 왕이 침상에 나아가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내 지혜가 다른 인생보다 나은 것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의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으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. 이 30절 말씀을 보면은요, Daniel이 아주 순수하고 깨끗하고 아름답고 겸손한 믿음의 자세가 나타납니다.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내 지혜가 다른 인생보다 똑똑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, 내가 잘 나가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왕에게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하고 왕에게 올바로 하나님의 계시의 경륜의 과정을 왕 앞에 설명해 줍니다. 저는 이 말씀을 공부하면서요, 이 마지막 때 복음을 증거하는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받은 이 계시를 어떻게 세상에 선포할 것인가 하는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사역의 이 방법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. Daniel은 순수한 신앙으로 받은 계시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고 왕 앞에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전적으로 소개했습니다. 이제 다음 주일에 하나님께서 시간을 허락하시면 과연 Daniel이 받은 계시가 무엇인가? 과연 느부갓네살 왕이 잊어버려서 지금 고민하고 번민한 그 꿈이 무슨 꿈이었는가 하는 사실을 소상하게 Daniel이 말하게 됩니다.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줄 아는 이 Daniel의 순수한 신앙을 배워서 우리는 영원 무궁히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 앞에서 임하게 된다는 사실, 하나님 한 분만이 이것을 허락하시고 또 이 세상의 모든 때와 기한을 정하시고 변하게 하시고 왕들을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도 아시게 하시며 빛이 그와 함께 있는 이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전적으로 이 마지막 때 의지하여 우리가 죽게 되기까지 우리 인생의 가장 최대의 위기와 운명이 다가왔을지라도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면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우리를 살려주게 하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.
아멘.
은밀한 것을 나타내신 하나님께서 이제 갑자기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우리의 추한 몸을 영광의 몸으로 변화시키게 하는 때가 임한 줄 믿습니다.
네.
오직 그 때와 기한은 하나님이 갖고 계십니다.
아멘.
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문 앞에 와 있는 것을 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는 이 마지막 가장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영광의 그날을 더욱더 사모하며 Daniel과 같은 변치 않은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영광의 날을 슬기롭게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담대하게 서시는 여러분 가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
아멘.
아버지.